안녕하세요. 신스타 뭐하니? 제가 얼마 전에 일본 여행을 두 번 갔다 왔거든요. 한 번은 101번째 도쿄라고 해서 제가 글쎄 도쿄를 101번이나 갔더라고요. 제가 도쿄에 가면 꼭 사는 아이템과 이번 도쿄 여행 때 건진 아이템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돈을 써야 맛이라며. 예전 같았으면 뭐 명품백도 사고 막 이렇게 썼지만요. 이번엔 그렇게 못했어요. 왜냐? 저는 지금 백수이기 때문에 지갑을 아껴야 하거든요. 여러분들은 일본 여행 가시면 어디를 제일 많이 가시나요? 무인양품. 오, 가격 때문에? 진짜로? 저는 진짜 해외 나가면 제일 가지 않는 곳이 H&M 그리고 유니클로예요. 그게 너무 그 쇼핑백이 너무 싫어. 해외에서 그걸 들고 다니는 게 너무 싫어. 그런데 불구하고 제가 유니클로를 갔다라는 거는 뭡니까? 이 아이를 만나러 갔죠. 짜잔, 이게 뭘까요? 안 살 수 있을까요? 뭐예요 이거? 오, 어떻게 알았어? 한 번에 알았어? 이게 그냥 장바구니가 아니라 이렇게 보면 고리가 있어서 평상시에는 가방에 걸어서 참으로 쓸 수 있는 이 아이인데, 얘가 잘 보면 그냥 유니클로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 안야라고 하는 이 패션 브랜드와 함께 콜라보를 한 제품이거든요. 소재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얘를 가위를 자르셔서 얘는 참으로 그냥 쓰시고 얘는 토트백으로 쓰시는 게 좋죠. 여기에 보면 요렇게 원단에 들어가 있어서 정말 예쁘게 잘 쓸 수 있는, 폭도 좋아서 어깨 안 들어가나? 잠깐만요. 제가 살이 쪄서 그래요, 여러분. 자, 가격이 얼마일까요? 콜라보 제품입니다. <laughs> 나 지금 순간 놀랬어. 900엔이면 지금 1,000원, 그러니까 10,000원도 안 한다는 거잖아요. 콜라보 제품을 10,000원도 안 주고 산다는 것 자체가. 그럼 나 또 이것도 욕먹을 아이템인가? 1,990엔. 그러니까 20,000원이 좀 안 되는데 심지어 저는 좀 많이 샀어요. 왜? 선물하려고. 그러니까 이게 또 tax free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당 15,000원이 좀 안 되게. 요 아이가 색깔은 카키와 네이비가 있는데 이런 건 또 선택장애 있잖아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한다? 두 개 다 산다. 이제 완전히 우리 팀이 돼버렸어. 근데 여기에 만족하는 게 아니라 이거 보세요, 여러분. 모자. 모자 어떡할 거예요? 안 예뻐요? 너무 귀엽죠? 이 아이는 얼마일 것 같아요?
우와! 그럼 3만 원대잖아요. <gasps> 틀렸어요. 1990엔. 그러니까 얘도 1990엔, 얘도 1990엔. 그럼 여러분의 선택은? 그렇지! 그러고 돌아가려다가 뭘 만났다? 양말을 만났습니다. 안 살 수가 없어요. 이거 진짜 너무 예쁘죠? 사이즈 없이 그냥 프리더라고요. 그리고 특히 이런 아이템들은요, 뭐 시부야나 신주쿠 흔히 말하는 중심가에는 없어요. 왜? 빨리 솔드 아웃 되기 때문에. 요럴 때 팁이 뭐 있다? 요럴 때는 약간 중간 도시로 가세요. 우에노 뒤쪽이나 흔히 말하는 너무 붐비지 않는 유니클로를 가잖아요. 그럼 콜라 제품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구독, 댓글, <laughs> 알림 설정. 자, 두 번째는 그래도 제가 스타일리스트 출신 아닙니까? 제가 몇 년 전부터 홀딱 빠진 아이가 바로 이 잡지입니다. 뽀빠이. 뽀빠이라는 잡지는 지금 보시면 3호로 올해 지금 미리 만난 봄호인데요. 패션지라기보다도 종합 라이프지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3월 달에 특집으로 나오는 건 그래도 첫 번째 광고는 프라다네. 그러니까 나름 소비층이 좋다라는 거죠. 해마다 아이템이 달라요. 첫 페이지는 패션 화보를 한 후에 그 다음부터는 뭐가 나오냐면 그달 그달에 맞는 걸 하는데 이번 호는 혼자 사는 집입니다. 근데 여기 한국 사람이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하나, 둘, 셋, 짜잔. 옥탑방. 이태원에 옥탑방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요번 3월호는 전 세계의 약간 트렌디한 젊은이들의 방을 소개하는 잡지로 저는 뽀빠이를 추천을 하는데요. 매달 나올 때마다 이렇게 패션이 나올 때도 있고, 그리고 음식, 그리고 도쿄를 대표하는 여러 가지 문화, 그리고 뭐 이렇게 니트, 뭐 길거리, 뭐 햄버거 특집 다양해요. 요즘은 이제 통역으로 다 이렇게 찍어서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가격 별로 비싸지 않으니까 구매를 해주시는 거 좋을 것 같고, 특히 뽀빠이는 가호로가 더 좋아요. 그달호보다 가호로가 훨씬 더 볼 수 있는 매력이 많아요. 그래서 일본을 좀 구석구석 볼 수 있고 해외 정보를 함께 볼 수 있는 게 바로 이 뽀빠이입니다.
신스타 모하니?
자, 다음은 의약품으로 한번 가볼까요? 제가 요즘에 흠뻑 빠진 아이템은 바로 이 메구리즘이라고 하는 꿀수면을 유도하는 숲향이 나는 눈 안대입니다. 정말 따뜻하게 잠이 너무 기분 좋게 와요. 저 진짜 이거 여러분 강력 추천해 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치면 조금만 있으면 여기가 따뜻해지면서 뭔가 내가 약간 숲으로 들어갔는데 주변이 되게 따뜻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잠시 후에 레드선 향 나요.
향이 나요?
약간 숲 속에 아주 마른 나무의 향. 그러니까 산뜻하면 잠이 깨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뭔가 이렇게 후레쉬하면 깨는데 이건 후레쉬한 게 아니라 뭔가 은은하면서 사우나 안에 약간 미지근한 나무의 향? 그래서 잠을 싹 오게 하는. 벌써 지금 눈 두덩이가 따뜻해져요. 그리고 딱 뜨겁거나 이러지 않아요. 그 뭐라, 라벤더. 근데 라벤더는 써봤는데 코끝이 너무 달아. <laughs> 그래가지고 자꾸 뭘 먹고 싶어요, 자다가. 그래서 저는 모리향이라고 숲속향을 추천을 합니다. 오죽하면 제가 지금 몇 개를 샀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일곱 가지 9개, 총 10개를 샀죠. 그리고 하나는 그 일본에서 잠잘 때마다 썼어요. 진짜 꿀잠 잡니다, 여러분.
비행기 안에서도
그럼요, 그럼요. 비행기 안에서도 너무 좋고. 선물하기 딱이고요. 좀 약간 부피를 차지하는 게 조금 문제긴 해.
구독, 댓글, 알림 설정.
자, 그다음 두 번째 아이템은 아이봉 너무 잘 알고 계시죠? 저는 일본 갈 때마다 이걸 하나씩 삽니다. 일본에만 판매하고 있는 비타민이에요. 같은 아이봉인데 비타민이 들어가 있어서 훨씬 더 눈을 더 소중하게 관리해주는. 보통 우리나라에 이거 15,000원 정도 하거든요. 저는 1,000원 정도예요. 그러니까 얘는 조금 무게감이 나가더라도 가실 때 이런 거는 꼭 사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서도 좀 쓰시고. 그리고 또 의약품 중에 또 아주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게 흔히 말하는 노도 스프레이라고 해서 목 스프레이입니다. 목이 좀 아프고 칼칼할 때, 그리고 특히 비행기 탈 때, 감기 기운이 살짝 올 것 같다고 할 때, 저는 요럴 때 들고 다니면서 가방 안에도 있고 이렇게 집에도 곳곳에 있고 차 안에도 있어요. 이 아이는 가시면 꼭 한번 구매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는 어쨌든 목을 통해서 또는 이 코 호흡기를 통해서 모든 바이러스가 감염이 되기 때문에 저는 요런 제품들은 정말 많이 사는 편입니다. 그리고 얘는 일본 가글이에요. 근데 이렇게 케이스가 딱 있어서 얘를 쓴 후에 얘를 쓰는, 이렇게 1, 2번을 같이 쓰는 걸 전 추천을 해드리고요. 마지막 의약품 중에 하나는 바로 코골이입니다. 제가 세상에 코를 안 골게 생겼잖아요. <laughs> 근데 코를 골더라고요. 그리고 가끔 무호흡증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본 친구가 이걸 추천해 주더라고요. 제가 혼자 살 때는 코를 골든 말든 상관없어요. 얼마 전에 제가 어머니랑 같이 부산 여행을 해서 첫날 같은 방을 썼다가 엄마가 다음날 나보고 방을 하나 더 구할 수 있냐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우리 엄마 돈 되게 아끼는 사람인데 왜 엄마? 그랬더니 너 코를 그렇게 골 줄 몰랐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이 나이에 엄마랑 잔 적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엄마, 나도 아무 생각 없이 잤는데 엄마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 전에 테이핑 한번 하고 주무시면 주변 사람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조금 줄어든 것 같다. 근데 이거는 개인적인 소견이기 때문에 100% 이해되는 건 아닌 것 같고.
신스타 모하니?
자, 저와 함께한 신스타 모하니 일본에서 구매한 아이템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일본에 가고 싶어지지 않으셨나요? 여러분들도 일본에 여행을 지금 생각 중이시라면 본인들만의 또 리스트도 있겠지만 또 신스타가 추천한 이런 책, 그리고 브랜드, 그리고 이런 의약용품이나 생활용품도 한번 관심 가져주시고 들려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자, 혹시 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저에게 DM 남겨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번 다른 아이템으로 여러분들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조떼쿠알 신스타 모하니 신스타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